네, 6월 20일 새벽 기도회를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에스더서 8장 1절에서 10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그날 아하수에로 왕이 유다인의 대적 하만의 집을 왕후 에스더에게 주니라. 에스더가 모르드개는 자기에게 어떻게 관계됨을 왕께 아뢰었으므로 모르드개가 왕 앞에 나오니 왕이 하만에게서 거둔 반지를 빼어 모르드개에게 준지라. 에스더가 모르드개에게 하만의 집을 관리하게 하니라. 에스더가 다시 왕 앞에서 말씀하며 왕의 발 아래 엎드려 아각 사람 하만이 유다인을 해하려 한 악한 꾀를 제하기를 울며 구하니 왕이 에스더를 향하여 금규를 내미는지라. 에스더가 일어나 왕 앞에 서서 이르되 왕이 만일 즐거워하시며 내가 왕의 목전에 은혜를 입었고 또 왕이 이 일을 좋게 여기시며 나를 좋게 보실진대 조서를 내리사 아각 사람 함므다다의 아들 하만이 왕의 각 지방에 있는 유다인을 진멸하려고 꾀하고 쓴 조서를 철회하소서. 내가 어찌 내 민족이 화당함을 참아보며 내 친척의 멸망함을 참아보리이까 하니 아하수에로 왕이 왕후 에스더와 유다인 모르드개에게 이르되 하만이 유다인을 살해하려 함으로 나무에 매달렸고 내가 그 집을 에스더에게 주었으니 너희는 왕의 명의로 유다인에게 조서를 뜻대로 쓰고 왕의 반지로 인을 칠지어다. 왕의 이름을 쓰고 왕의 반지로 인친 조서는 누구든지 철회할 수 없음이니라 하니라. 그때 시완월 곧 3월 23일에 왕의 서기관이 소집되고 모르드개가 시키는 대로 조서를 써서 인도로부터 구스까지의 127 지방 유다인과 대신과 지방관과 관원에게 전할 새 각 지방의 문자와 각 민족의 언어와 유다인의 문자와 언어로 쓰되 아하수에로 왕의 명의로 쓰고 왕의 반지로 인을 치고 그 조서를 역졸들에게 붙여 전하게 하니 그들은 왕궁에서 길러서 왕의 일에 쓰는 준마를 타는 자들이라. 아멘. 자, 이제 에스더는 이 하만은 유다 민족을 몰살하려고 하는 이 하만의 계략을 왕에게 알리게 됩니다. 왕이 깜짝 놀라죠. 아니, 도대체 어떤 자가 그런 일을 꾸몄는가? 그가 하만이라는 사실이 알려지자 왕이 대노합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하만이 모르드개의 목을 매달려고 정성스럽게 준비해 놓은 그 장대에 자신의 목이 걸리고 맙니다. 그리고는 오늘 말씀에 보니까 왕이 하만의 집을 에스더에게 선사합니다. 참 불쌍한 인생입니다. 하만이 자신의 부와 성공을 위해서 얼마나 애를 썼겠습니까? 자기의 집을 크게 짓고 멋지게 장식하기 위해서 얼마나 많은 노력을 했겠습니까? 자, 그런데 정작 그 집이 에스더에게로 넘어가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지난 토요일에 말씀드린 내용이죠. 우리가 어떻게 해요? 대도무문이다. 커다란 길에는 거칠 것이 없다라고 했습니다. 우리가 잔머리 굴리지 말고 큰 길로 가자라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주님은 사람들이 몰려가는 넓은 길이 아니고 힘들고 어려워도 좁은 길로 가라고 하셨습니다. 그 좁은 길이 바로 대도입니다. 큰 길입니다. 하만은 자기가 열심히 잔머리를 굴리고 인간적인 방법으로 자기가 바라는 일을 했지만 하나님은 그 모든 것들을 다 보고 계셨고 알고 계셨던 것입니다. 그래서 큰 길, 곧 주님의 길을 걸어가는 사람이 되어야 하겠다라는 것입니다. 더 많이 가지려고 더 높이 올라가려고 애쓰고 수고하는 그 모든 것이 헛된 것이 되어버리고 맙니다. 그런데 에스더는 높이 올라가려고 하는 노력도 성공하려고 하는 노력도 하지 않았습니다. 그냥 죽으면 죽으리라 하나님의 길을 걸어가는 것이죠. 모르드개도 하만이라고 하는 왕 아래에 있는 최고 권력자에게 굽신거리지 않았습니다. 그냥 하나님만 두려워했던 것이죠. 그러니까 마지막이 끝이 잘 되지 않습니까? 우리 성도님들이 마지막까지 잘 되는 길, 그것이 대도입니다. 큰 길입니다. 주님의 길, 그 길이 비록 가시밭과 같고 어려운 길, 험한 길이라고 할지라도 그 큰 길, 주님의 길로 걸어가면 무문이다. 거기는 거칠 것이 없다. 잘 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우리 연합장로교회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 넓은 길, 세상 사람들이 다 가는 그런 편법의 길, 또 손쉬운 길, 안락한 길, 세속적인 길이 아니라 주님의 길을 걸어가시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자, 그리고는 3절에 보세요. 에스더가 다시 왕 앞에서 말씀하며 왕의 발 아래 엎드려 아각 사람 하만이 유다인을 해하려 한 악한 꾀를 제하기를 울며 구하니 라고 했어요. 저는 여기서 일을 끝까지 마무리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가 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자, 이제 왕의 총애를 받았으니까 나는 안심이다. 여기서 끝나면 안 됩니다. 이게 이렇게 되면 안 되는 거죠. 앞으로 자자손손 화근이 될 수 있는 모든 뿌리를 다 잘라버리고 불행한 사태를 미연에 방지하는 철저함이 우리에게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페르시아 왕국 안에서 유다인들이 안전하고 편안하게 살 수 있도록 대대 자자손손 살아갈 수 있도록 확실하게 길을 만들어 놓는 것입니다. 굉장히 중요합니다. 저는 예수님께서 하셨던 말씀 중에서 특별히 좀 불편한 말씀이 있는데 그게 뭐냐면 뱀처럼 지혜로워라 하는 이 말씀이 표현도 좀 그렇고 좀 불편합니다. 그런데 이게 무슨 말씀인지는 알겠지만 좀 표현이 좀 부담스러웠어요. 그런데 제가 주님의 일을 하면서 느끼는 게 뭐냐면 확실하게 마무리를 해서 향후에 불행한 사태를 미연에 방지하는 것, 이거 굉장히 중요한 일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주님의 일을 하는 사람들은 어떤 일을 주님께서 맡겨주시든지 간에 그것을 철저하게 끝까지 잘 마무리하는 것 대단히 중요한 것입니다. 그래서 불행한 사태를 미연에 방지하는 것이 참 중요하다는 것이죠. 제가 전에 섬겼던 워싱턴의 교회는 원래 미국 교회였습니다. 그런데 미국 교회가 형편이 어려워지고 파산지경에 이르게 되었을 때에 노회의 부탁으로 한인교회가 미국 교회 건물로 들어가서 몰기지도 다 내주고 또 co-ownership을 가지게 됐습니다. 그러니까 같이 주인 노릇을 하게 된 것이죠. 그래서 한인교회, 미국 교회가 같이 joint worship도 하고 joint retreat도 하고 심지어는 조인트 세션까지 같이 당회까지 함께 모였었습니다. 자, 이렇게 사이가 좋다 보니까 좋은 게 좋은 거라고 공동 소유는 그냥 서로 두 교회가 멤버들끼리 알고 있는 어떤 암묵적인 그런 합의처럼 그렇게 문서로 기록이 되지 않고 그냥 이렇게 서로만 알고 있는 그런 상황으로 남겨져 버렸어요. 근데 이게 세월이 지나니까 수십 년 세월이 지나고 나니까 이제 그 당시에 좋았던 관계를 가지고 있었던 두 교회의 분들이 대부분 다 돌아가시고 타지로 떠나시고 그러면서 이게 문서로 남겨지지가 않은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어떻게 되느냐, 이 노회에서 이제 미국 교회가 사라지게 되었을 때에 노회에서 이거는 너희 한국 교회의 그 소유권을 주장할 수가 없다 하는 이제 이런 이야기를 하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결국은 상당한 비용을 지출을 하고서야 그 교회 건물을 사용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게 참 안타까운 상황이었습니다. 두 교회가 서로 합심해서 몰기지를 내고 파산을 이렇게 미연에 어떤 파산을 방지하고 그래서 참 오랫동안 사역을 잘 했지만 기록에 철저하게 남겨져 있지 않았기 때문에 그 모든 것들이 다 그냥 이렇게 물거품처럼 다 사라져버린 그런 안타까운 상황이 있었던 것입니다. 그때 제가 들었던 생각이 뭐냐면 주님의 그 말씀이 생각나는 거예요.
뱀처럼 지혜로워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거는 나쁜 의미의 표현이 아니고 정말 어떤 일을 할 때 철저하게 완전하게 일을 깔끔하게 마무리하는 그러한 태도가 필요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 연합장로교회 성도님들, 주님의 일을 하실 때 우리가 인간이잖아요. 그래서 모든 불행한 사태를 미연에 방지하는 차원에서 무엇이든지 간에 철저하게 일을 잘 정리하고 하는 것이 참 중요한 것이다라는 겁니다. 우리 교회에서 보면 우리 위원회마다 정말 일을 깔끔하게 잘 처리하십니다. 그래서 놀라우리만치 잘 기록하시고, 그래서 다음 사람들이 볼 때도 아, 이렇게 일을 했었구나 하는 것을 알 수 있도록 그렇게 기록을 잘 하시는 것을 보았습니다. 굉장히 좋은 그런 태도라고 생각이 됩니다. 우리가 어떤 일을 할 때에 항상 안 좋은 상황까지도 고려하고 또 배려를 해서 철저하게 일을 마무리하는 그런 자세가 참 중요합니다. 에스더와 모르드개가 바로 그렇게 확실하게 일 처리를 하는 것을 오늘 본문에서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페르시아 안에서 유대인들은 더 이상 생명의 위협을 겪지 않도록 그렇게 철저하게 마무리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8절을 보시면 너희는 왕의 명의로 유다인에게 조서를 뜻대로 쓰고 왕의 반지로 인을 칠지어다. 왕의 이름을 쓰고 왕의 반지로 인친 조서는 누구든지 철회할 수 없음이니라 하시니라. 아멘이시죠? 그리스도인들이 적당히 은혜로 넘어가는 것은 그 당시에는 편하고 좋아 보일 수 있지만 여러분, 사람은 영원하지 않습니다. 인간은 여전히 죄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확실하게 분명하게 일을 마무리하는 태도가 우리에게 필요합니다. 그것이 모두에게 은혜가 되고 덕이 되기 때문이죠. 우리 성도님들도 맡겨주신 일들, 주님이 맡겨주신 일이라고 하면 철저하게 끝까지 잘 마무리하시는 우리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적당히 대충 해놓고 얼버무리는 것이 아니고 누가 봐도 확실하고 깔끔하고 선명하게 분명하게 마무리하는 이런 태도를 보여주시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주님의 은혜에 감사를 드립니다. 에스더와 모르드개가 일을 잘 처리했을 뿐만 아니라 그 마무리까지도 완전하게 하는 것을 보았습니다. 우리 성도님들도 맡겨주신 주님의 일을 잘 감당하되 끝까지 완전하게 마무리해낼 수 있는 책임감 있는 태도를 갖는 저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말씀을 우리의 생활에 한번 적용해 본다면 여러분이 가정에서나 또 직장에서나 사람들과의 관계 속에서 어떤 일을 할 때 끝까지 책임감 있게 잘 마무리해서 다른 사람들에게 피해를 주지 않고 불편함을 주지 않도록 그렇게 깔끔하게 일을 마무리하시는 이번 한 주가 되시기를 바랍니다.